안녕하십니까, KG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차통령 노원호입니다. 추석 긴 명절 연휴 잘 쉬셨습니까? 제가 명절 도중에 급하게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From the bed to the floor to the couch. Might wake the neighbors up. Break you in, then break you out. In the end, we gon' make a child. Then we gon' hit the shower. Part two, we don't need no pause. Get real misty, we gon' get tipsy. Don't need a power shot.
이제 이천이십사 년형 토레스가 어, 리미티드 블랙 에디션이 새롭게 선보이면서 어, 많은 고객님들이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이 리미티드 에디션의 이제 차량과 예전에 저 블랙 에디션 제가 어, 영감을 받아서 all black으로 만들었잖아요. 그 차와 차이점을 좀 비교하면서 나란히 세워놓고 비교 리뷰 영상을 좀 찍어 보면서 차이점이 뭔지 그걸 좀 한번 나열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려고 어, 이렇게 에스알 퓨처 일칠일 샵에서 어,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일단은 토레스 리미티드 에디션을 설명하기 전에 지금 많은 고객님들이 토레스 이브이엑스에 대해서 자료화면 나오죠. 어, 요 이브이엑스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차량 주문 대기 얼마나 걸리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객님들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일단 사전 계약하신 지금 시월 어, 일일 기준으로는 삼월에 사전 계약하신 분들도 아직 단 한 분도 한 대를 못 받았어요. 일 호차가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월에 계약을 넣으시면 올해는 절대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갑자기 이제 산통 깨는 얘기는 아닌데, 계약을 일단 넣어 놓으시고 가계약이라고 생각을 하시, 하시고 주문 대기가 길어도 지금 많은 브랜드의 전기차들도 금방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주문 대기가 오래 걸리니까 우선 이제 계약을 걸어 놓고 고민을 하시면서, 어차피 계약금 나중에 해약해도 백 퍼센트 환급이 되거든요. 환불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차이점에 대해서는 전화 상담 혹은 방문해 주시면 어 제가 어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 어, 제, 저를 쳐다보는 방향에서, 자, 여기 좌측, 좌측에 두 대는 순정 리미티드 블랙 에디션 두 대를 세워놨고요. 자, 오른쪽 두 대는 어, 한, 하나는 팔천구 번 제 차인 거 아시죠? 그 예전에 영상에 나왔던 그 차와 에스알 퓨처 시공 차량. 그래서 두 대는 백 퍼센트 튜닝된 시공 차량입니다. 그래서 블랙 에디션을 입혀놓은 시공차와 어, 순정 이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에 와, 와봤습니다. 전면부 리미티드 어, 이 순정 블랙 에디션을 보니까 일단은 딱 확연히 눈에 띄는 게 skid plate. 자, 화이트 블랙 세워놨는데 skid plate가 유광으로 바뀌었어요. 블랙으로. 근데 제 거 시공된 블랙, 어, 시공 차량은 무광이에요. 그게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유광으로도 나중에, 어, 저희도 시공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부품을 또 교체한다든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어, 순정과 튜닝의 차이를 왜 얘기하냐, 순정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삼천사백팔십만 원이 이제 풀옵션 리미티드 에디션 차량이거든요. 물론 오백 대가 다 팔리면 제 생각에는 차가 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순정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기본 등급 티 파이브가 이천칠백구십칠만 원밖에 안 돼요. 삼천만 원을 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외장에 어, 나는 굳이 리미티드 에디션 저렇게 삼천사백 주고 살 바엔 나는 그냥 기본 등급의 외장에 좀 튜닝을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삼천만 원을 넘질 않습니다. 그래서 티 파이브 기준에 대해서 또 외장을 튜닝하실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비교로 설명을 좀 드리는 거예요. 일단 바뀌었죠, skid plate가. 근데 견인고리가 빨간색 그대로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나와서 또 이걸 검정으로 all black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검정으로 또 이제 wrapping 도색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보닛 가니쉬 요것도 그대로 나왔어요. 요것도 all black edition처럼 시공을 해야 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사이드 미러 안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뀐 게 뭐냐면 어, 블랙 에디션은 일단 전면부만 얘기하면 이 skid plate만 바뀌어 있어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리미티드 블랙 에디션 측면부로 와봤습니다. 측면부 아까 앞전에도 얘기했지만 도어 가니쉬 안 돼 있어요. 요거 시공해야겠죠? all black으로 하려면 사이드 미러 시공해야겠죠? 어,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비교된 거 wheel arch garnish라 그래서 렉스턴 스포츠나 칸 보면 펜더 flare라는 이제 명칭이죠. 여기 이제 펜더 쪽에 이제 범퍼 비슷하게 skid plate 비슷하게 장착이 돼서 나왔는데 너무 이뻐요. 괜찮긴 한데 이게 너무 두툼하게 나오다 보니까 휠 타이어가 안쪽으로 쏙 들어가 있어요. 뭐 옷으로 표현하자면 어깨는 좁은데 이 어깨뽕만 이렇게 툭 튀어나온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 허브 스페이스, 그 다음에 inch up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 펜더 선상과 타이어 규격을 맞춰주면 차가 더 웅장해 보이지 않을까, 꽉 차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휠, 타이어. 자, 일단 이십 인치 타이어를 기본으로 나오게 됩니다. 리미티드 에디션은. 그리고 또한 블랙 휠로 입혀서 나옵니다. 이게 이제 풀옵션의 어, 가장 특색이고, 여기 보시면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이제 브레이크 커버가 여기 이제 순정으로 달려서 나오는데 제 차는 블랙이에요. 그래서 다 블랙으로 바꿔놨는데 어, 리미티드 순정 에디션은 그냥 무조건 빨강으로 나옵니다. 레드로 그냥 강제로 입혀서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뭐, 아, 이 빨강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 나중에 도색을 해야 되는데, 사실 도색하지 말고 블랙으로 하고 싶다 순정으로 선택했는데 탈거하고 새로 블랙으로 입혀야겠죠.
그런 차이점이 있네요. 어, 저는 이 허브 스페이스를 꼭 껴서 간격을 맞춰주고, 타이어도 사실 저는 이십 인치면 뭐 굳이 뭐 오프로드 타이어 제 차처럼 바꿔도 되고 안 바꿔도 되지만, 그래도 좀 웅장하게 만들려면 타이어 정도까지만 그래도 좀 바꿔주면 뭔가 더 남성미 있고 오프로드성이 좀 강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후면부 와봤습니다. 어, 지금 순정 블랙 에디션을 보니 뒤에도 skid plate가 바뀌어 있어요. 근데 뭐 뒤에는 사실 또 바뀐 거 요거 하나 빼고는 크게 차이점은 없는데, 유광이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제 차는 무광으로 도색을 했거든요. 그래서 유광으로 하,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순정 에디션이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제 차도 이제 작업을 할 건데, 토레스 이 글자 레터링 자체도 어, 좀 어둡게 도색이 가능하다는 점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제 차는 요 KG모빌리티 레터링을 뗐습니다. 뭐 비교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탈거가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아, 요렇게 돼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측면부에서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사이드 스텝을 추가하느냐 마느냐 요 차이인데, 사이드 스텝을 추가했을 때 과연 필요성이 느껴지는지 어, 이따가 제 딸 아이랑 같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 딸 아이가 요 탑승을 할 때 불편한 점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 전에 요 보시면 이 도어 가니쉬 쪽에도 토레스 레터링이 이제 바, 이제 바뀌어서 나옵니다. 상당히 이쁘게 나옵니다. 자, 일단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아리나 잠깐 봐봐. 자, 우리 딸 아이인데요. 우리 저기 아린이가 제 우리 딸 이름인데 여섯 살이고 어, 키는 백십 센티미터예요. 근데 우리 딸이 여기 차를 탈 때 불편한 점이 있는지 없는지 사이드 스텝 제 차는 달려 있거든요. 사이드 스텝 없, 없을 때 탑승하는 어, 모션 한번 찍어 볼게요. 아리 한번 타보세요. 혼자. 잘했습니다. 자, 내려보세요. 아빠 손잡고. 응. 자, 사이드 스텝 없는 그 없었을 때 여섯 살 아이 타는 상황이었고요. 여기는 이제 밟고 올라가면 돼요, 아리나. 자, 밟고 한번 올라가, 올라가 볼게요. 사이드 스텝 있는 차 지금 밟고 올라갔고요. 내려보세요. 밟고, 그치. 그렇죠. 아, 요런 편리함이 있네요. 요거 뭐 이제 고객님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스텝을 할 때는 뭐 외장에 이제 저는 감성적인 게 더 강해서 장착을 했고, 또 아이들도 있다 보니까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 추가를 했습니다.
아, 아, <laughs> 아리나, 아빠랑 구독 좋아요 해볼래? 자, 정말 오늘 간단 명료하게 찍어봤어요. 그래서 어, 나중에 혹시나 시승 또 원하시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방문 시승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상시 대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스마트 키가 <laughs> 두 개 그냥 줍니다. 그냥 주고 디지털 키 하나, 그 다음에 스마트 키 두 개, 그래서 총 세 개가 지급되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수지대리점 티비 아리나 구독 좋아요 한번 해볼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봐. 아리나, 아리나 그러면 구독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하트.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laughs> 아리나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Barging in from the bed to the floor to the couch. Might wake the neighbors up. Break you in, then break you out. In the end, we gon' make a child. Then we gon' hit the shower. Part two, we don't need no pause. Get real misty, we gon' get tipsy, don't need a power shot.